안녕하십니까. 튼실튼실 실전 모의고사 1회 바른생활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10번 2022 개정 바른생활과 교육과정 중 교수학습 방향에 대한 설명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내용을 골라 바르게 수정하시오. 아마 교육과정 원문의 내용을 정확하게 이미 암기에 통달하신 선생님들이라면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말 그대로 바른생활과 교수학습 방향에 대해서 교사들의 대화체로 나타내고 있는 설명들인데요. 한 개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교사입니다. 바른생활과의 문제를 다루는 이러한 이러한 기능과 과정 기능과 함께 다룰 수 있다라는 내용은 바로 교수학습 방향의 라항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맞는 말이죠. 이어서 신교사는 바로 문제를 다룬 실천 경험은 자기관리 역량, 협력적 소통 역량, 공동체 역량 등 바른생활과가 어떤 역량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지 마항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세 번째, 조교사는 학생 주도의 유의미한 실천이 중요하므로 이러이러하도록 해야 합니다. 라고 유의사항에 다루고 있습니다. 바로 조교사는 아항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을 대화체로 옮긴 것이네요. 네 번째, 양교사 보겠습니다. 양교사는 이러한 소양교육, 기타 등등의 범교과 학습 주제를 연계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카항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교사가 뭔가 수상적인데요. 김교사는 바로 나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나항의 원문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른생활과의 교수학습은 덕목 중심의 표준적 태도나 행동을 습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맥락과 공동체의 적절한 행위와 판단의 사례를 찾아보고 실천하면서 윤리적 감각을 기를 수 있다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의와는 오히려 강조하지 않는 내용을 드러내고 있으므로 김 교사가 옳지 않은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튼실튼실 실전 모의고사 1회 바른생활 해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